앞에도 나 언제나 당당히 웃을 수 있게. 으아. 근데 광고 떴어. 개짜증나는데? 이거 부르지 말까? 이거 말고. 아니다. 이거 그냥 볼래. 딴, 딴, 딴. 후드상, 영상 녹화는 안 돼요. 눈물에 아무런 말도 못하고. 누나, 누나 갔나? 웃음만 새겼죠. 어렸던 그때의 나에게 세상이 무너지듯 그럴 줄 몰랐죠. 아물어간 시간이 지나 알았죠. 마음속에 남은 그대를 서로 몰래 닮아간 너와 그대 나를 지켜주었던 마지막 그 약속에 다시 울지 않을래. 모진 시련 앞에도 나 있어도 눈을 감아도 그댈 볼 수 있죠. 간직하고 있어요. 좋아해도 되나요? 이제는 말할게요. 그대에게. 콜라 마셔야지. 어디 갔어?
갑자기? 나 연습하고 있어, 지금.
어,
이거 러브 크로니클.
어, 러브 크로니클도 있어?
너 알걸?